기대되는 남자 Idol 템페스트입니다. 네, 들어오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이관왕을 하셨습니다. 한국과 베트남에서 이관왕을 한 템페스트. 네, 조금만 붙어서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왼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엔 저희가 꽃다발과 트로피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다발과 트로피를 받으시고 사진 촬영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먼저 보시겠습니다. 정면. 네, 정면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슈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렇게 새해부터 값진 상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 사랑하는 아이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고 싶고, 또 항상 묵묵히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위에와 엔터테인먼트 식구분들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을 이끌어갈 기대되는 남자 Idol로 손꼽혔는데요. 어, 주신 상처럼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멋지게 이끌어가는 템페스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베트남에서도 이렇게 귀한 상을 주셨는데, 저희가 작년 십이월에도 베트남에 가서, 어, 무대를 즐기고 또 현지에 계시는 우리 팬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었는데, 앞으로도 베트남에 더 자주 방문해서 현지에 계신 팬분들과 더 많은 추억 쌓고 싶고, 그 외에도 해외 각국에 더 자주 방문해서 템페스트의 이제 좋은 선한 영향력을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템페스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특히 템페스트의 경우에는 올해 이제 삼월이 되면 이 주년이 되시거든요.
네.
네, 아주 뜻깊은 해인 만큼 올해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혹시 모르거든요. 오늘 말씀하신 목표가 이루어져서 이곳이 성지가 될 수도 있거든요.
아, 네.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템페스트는 올해 이제 다짐한 게 있거든요. 작년처럼 우리, 우리 아이분들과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뭐 팬미팅이나 콘서트를 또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그리고 각종 상도 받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팬미팅이나 콘서트가 반드시 또 이루어질 수 있으면 좋겠네요. 특히나 오늘 베트남 부문에서도 네, 수상을 하신 만큼 베트남어로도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Ồ.
네.
À, vâng, nhân đây mình cũng muốn gửi lời cảm ơn chân thành nhất đến tất cả các bạn fan của chúng mình đã luôn ủng hộ nhóm và đã luôn dõi theo nhóm trên suốt chặng đường vừa qua. Nên là cảm ơn mọi người đã dành cho mình giải thưởng vô cùng quý giá này và chúng mình sẽ cố gắng chăm chỉ hơn nữa và sẽ thật sự là Cứ để mọi người tự hào về chúng mình hơn nữa. Và hẹn một lần, hẹn Việt Nam vào một ngày gần nhất nhá. Yeah.
와, 네,
감사합니다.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공이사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이공이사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이공이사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시상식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